이천칠 년 칠월 안양의 사설 환전소에 두 명의 괴한이 침입해 혼자 있던 직원 스물다섯 살의 임양을 케이블 타이로 손을 결박, 등 뒤에서 칼로 목을 깊게 그어 살해 후 환전소에 있던 현금 약 일에서 이억 원을 훔쳐 도주합니다. 이 범행을 한 실제 범인은 범죄 계획의 최세용, 범죄 실행 김성근, 김종석입니다. 이 세 명은 필리핀으로 출국, 가지고 있던 돈을 탕진했는지 이천팔 년부터 필리핀 교민 커뮤니티를 통해 영어 공부나 관광을 도와주겠다며 피해자들을 유인, 차에 탑승하는 순간 강도로 돌변해서 무차별 폭행하고 케이블 타이로 묶어 자신들의 아지트로 납치, 통장과 카드를 빼앗고 한국의 가족들에게 돈을 요구, 피해자 가족들이 몸값을 지불하며 공항에 내려주면서 기념품으로 건망고를 사주었고, 집과 직장 그리고 가족에 대해서 안다며 협박하여 피해 사실을 숨기게 하였습니다. 범죄를 당한 피해자들의 수는 열아홉 명 납치, 일곱 명 살해, 네 명 실종입니다. 이들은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범행을 하면서 공범들이 생겼었고, 일부는 현지 경찰에 체포되어 한국에 송환, 일부는 탈옥하거나 도주. 하지만 주범 세 명을 시작으로 공범 세 명까지 모두 체포되었으나 주범 중 한 명인 김종석이 체포된 날 유치장에서 스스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범죄도시 투의 주된 사건의 모티브가 되기도 했던 이 사건, 이천칠 년 안양 환전소 살인사건과 필리핀 관광객 연쇄 표적 납치 살인사건입니다.